안녕하세요. 마그니 브론즈 비어드 영웅 스킨 확인해 볼게요. 감정 표현이랑 무기랑 방어도 올리고 항복까지 해볼게요.
마그니, 그 상대는 가로시.
네가 아니면 죽음을 가즈모단을 위하여.
이코 무기 안 나왔는데 그냥 들고 갈게요.
안녕하신가? 안녕하신가? 잘했네. 오호, 고맙네. 미안하네, 친구. 어이쿠, 저런. 산의 분노를 느껴보게나. 안녕하신가? 잘했네. 오호, 고맙네. 미안하네, 친구. 어이쿠, 저런. 산의 분노를 느껴보게나.
Job's done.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이게 감정 표현이 이러니 내가 잘못했을 때 누르는 건데 상대방 능욕하는 것처럼 돼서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기를. 어이쿠, 저런.
인성질하기 좋을 것 같아요.
어이쿠, 저런.
무기 껴볼게요.
망치 맛을 보여주지. 망치 맛을 보여주지. 망치 맛을 보여주지.
망치 맛을 보여준다 그러는데 하스스톤에 망치 무기가 없죠. 올거 망치 하나 있는데 전부 도끼인데 썰어낼게요.
아, <laughs> 내가 이겼네.
예, 여기까지입니다.